안녕하세요, 깡파리입니다. 예, 오늘은 그 뭐야 오늘 금요일인데, 예, 제가 또 예, 여기 일하러 왔다가 아 뒤에 저수지 한번 구경시켜 드리려고 한번 영상을 켰습니다. 예, 유튜버니까 예, 이런 데 좀 좋은 데 있으면 좀 알리고 이렇게 한번 해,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그 뭐야 여기 또 돌들이 또 많네. 또 제가 누구야 또 돌이 이제 여기 또 이, 여기는 여기 우리 계곡인데 여기는 또 이 물이 또 여기 뭐야 경안천으로 흐르는 게 아니고 저 서해안으로 흘러갑니다. 예, 혹시 또 여기 또 서해안 흐르는 물에서 또 혹시 뭐, 뭐야 황금 보화가 나올지, 예, 호피가 나올지 한번, 예, 기대해 주시길 바랍니다. 또 차돌이 나오긴 나오네. 우리 차돌은 우리나라 어디든지 나옵니다. 예, 봐봐, 이것도 여기도 그 뭐야 어? 경안천, 경안천은 아니지만, 에, 그래도 이쪽으로는, 에, 돌들이 그 경안천 돌하고 비슷해. 저도 차돌이 보이고 물을 딱 뿌려보면 압니다. 이런 데는 딱 뿌려보면 어 이것도 문양수 좋다. 이런 거, 이런 거 딱 봐봐요. 문양석. 어 이거는 가운데 차돌이 박혔는데, 야, 이거는 해가 떠갖고 안 돼. 달이 떠야 되는데 해가 떠서 해가 해인지 뭔지 몰라. 어 이거 봐봐. 근데 잘 봐야 돼. 음, 여기가, 어, 여기가 서해안으로 흐르는 물입니다. 근데 용인 청석하고 똑같은 돌들도 있어. 어, 있어서 여기, 여기 또 새로운 산지를 또 발견할지 모르니까 한번 열심히 찾아보겠습니다. 하나 발견하면, 예, 이쪽으로 한번 싹 한번 올라가 봐야 돼. 계속 올라가 보겠습니다. 어, 물이 많이 불은 것 같아. 어, 이거. 근데 돌, 돌은 호피석은 눈에 탁 띕니다. 예, 근데 호피석이 아닌 거는, 예, 잘 안 띄어. 그래도 우리 친구가 없지만 좀 심심해. 근데 제가 여기 이쪽에, 예, 절에 전기공사하러 왔습니다. 어, 전기공사하고 쇼도 찍고, 쇼도 찍고 했습니다. 예, 쇼도 찍, 찍었는데, 예, 쇼 한 편 찍고 지금 여기 내려가다가 여기 저수지가 이렇게 탁 있어. 저수지 이쪽에 돌이 한번 보러 왔습니다. 이게 장마가 져야 되는데 장마가 안 져갖고 물때가 이래 많이 끼었죠. 어, 이래 많이 끼어니까 잘 안 보여. 그래서 이런 데는 똥가리 하나만 딱 봐도 어, 호피다 그런데 안 보이네. 쭉쭉 훑다가, 어, 이것도 물속에서는 자, 색상 좋아. 응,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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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인제 왔을 때는 일도 하고, 어? 영상도 한 편 찍어가고, 물, 물에도 한번 들렀다가, 어이구, 봐봐. 어이구, 봐봐. 오. 호호, 요거 봐봐. 요런 식으로 나온다고. 응? 요거는 호피가 아니야. 이 호피 찾기가, 이, 이 물, 물에 호피가 있으면, 어, 이거 봐봐. 이거 봐. 호피랑 비슷한 게 보이죠? 이렇게. 보인다고, 이렇게. 보이는 거야. 응? 이 계곡에 호피가 나오면 또, 어? 올 장마 때 한번 일로 한번 오고 그랬는데. 응. 이게 이상하게 이 경안천 같아도 아니에요. <laughs> 이게 서해안으로 흘러가는 물입니다. 이게 이 용인에도 두 갈래가 있어. 이게 서해안으로 흘러가는 물과 경안천으로 흘러가는 물. 요거는 서해안 물로 흘러가는 물 줄기. 사람들이 착각을 하는데 저도 착각합니다. 이게 경안천으로 흐르는 줄 알았는데, 예, 보니까 이게 경안천을 안 흐르고 이 엉뚱한 데로 확 흐르고, 어, 뭐야? 엉뚱한 데로 확 흐르고, 어, 뭐야, 이거 호피 아니야? 어? 뭐 이거? 야, 이거 와, 진짜 호피랑 똑같네. 야, 매끄럽고. 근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쪽, 아유, 어, 깜짝 놀랐네. 응? 이거 봐. 이런 걸 다 한번 봐야 돼요. 호피인지 아닌지. 아, 개호피가 있네. 요, 개, 요, 요, 요런 게 개호피인데. 개호피도 있고. 자, 오늘은 일당을, 에, 십만 원 벌었으니까, 에, 여기 와서, 어, 한, 한 시간 놀다 가도 돼. 좀 빨리 끝났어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 여기 와서 잠깐 있다 가도 돼. 어, 또. 어, 이거 봐, 이거 봐. 이런 돌, 와, 이런 거, 황금에 황금, 황금. 근데 호피가 아니야. 이게 호피하고 섞였어. 와, 이게 봐. 이거 완전 누가 보면 호, 황호피라 그지, 황색. 와. 응? 미치게 만드네. 야, 이런 데 보면, 저런 걸 보면, 아, 가슴이 막, 막, 팍 뛰는 거야. 왜 그러냐면, 뭔가 걸릴 것 같아. 느낌이. 어, 이제 느낌이 와야 되는데? 느낌이 와라. 야, 느낌이 안 오면 안 된대. 와라, 와라. 아, 느낌이 와라. 느낌이 와라. 아, 여기 뭐야? 이거 뭐야? 오, 이거 뭐야? 오, 뭐냐.
우, 우. 오, 요거 색깔 좋다. 뭐야 이거. 색깔 좋다. 황금색인데, 오, 이것도 이 차돌은 딱딱 눈에 띄어. 눈에 확 띄죠. 이거. 눈에. 오늘은 차돌만 이렇게 건져서 보여주는 거야. 호피였을 때는 차돌. 응? 이것도 차돌. 아, 이것도 차돌. 어, 차돌만 보여주자. 오, 오, 깊어. 여기 깊은데? 깊어. 깊어, 깊어. 깊어, 깊어. 여기로만 돌자. 여기 이쪽으로만 살살 돌자. 응. 아, 오늘 또 하루가, 이거, 이거. 색상이, 아, 매끄러운데, 좀 물때 끼어서 매끄러운 거야. 응. 근데 잘 봐야 돼. 물을 딱 뿌려봐요. 어, 뭐가 있는 것 같은데? 것 같아. 에? 이거 뭐야? 아, 이것도 차돌이네. 이것도 차돌이야. 어, 차돌만 보여. 이런데 보면 이렇게 탁 코피는 번쩍번쩍번쩍 빛납니다. 광이나, 광이나. 근데 광이 나는 게 없네. 제가 광팔인데 광이 나야 되는데 광이 안 나네. 광이, 광이 안 나. 와. 광아, 나라. 광광, 어, 이거 봐, 이거. 야, 개호피 종류가 있네. 이런 게 개호피야. 야, 여기 호피석 같은데. 물을 한번 뿌려볼까요? 요거. 여기 호피석 같아요. 느낌이 왔는데, 야, 호피 맞네. 여기, 그러면 여기에도 호피가 난다는 건데? 야, 이쁘네. 야, 이게, 이 경안천, 경안천 호피가 아닙니다. 이거는 어디 호피냐면 여기가, 여기 계곡은 잘 모르겠는데, 여기 이쪽으로 나는 호피석이야. 그럼 여기에 나온다는 건데, 이거는 백 퍼센트 호피입니다. 아, 보여. 백 퍼센트 호피죠? 그럼 하나 더 찾아야 돼. 이거는 혹시, 그 뭐야, 공사하면서, 이 공사하면서 이 흙을 어디에서 갖고 올 수도 있어요. 경안천에서. 그러면 이거는 딸려온 것 같아. 근데 하나만 더 찾아보고, 혹시 만약 여기서 나오면 이 강을 다 디비겠습니다. 아, 디비는 게 아니라 한번 장마 질 때 한번 와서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요거 호피인데? 어, 요거는 기념으로, 여기 기념으로 하나 갖고 가야 되겠다. 이거는, 에, 경안천이 아니라 다른 천이니까, 음, 요것도 호피라는 걸 딱 보고, 음. 야, 요거 이제 좀 컸으면 좋았는데 좀 작네. 야, 여기 지금 제가 돌고 있는데, 예? 하나 딱 보여주네. 야, 여기 호피야. 응? 제가 뭐 거짓말 치는 게 아니라 이건 참말이에요. 응? 여기서 탐색했다는 거 하나 더 보여주겠습니다. 여기서 계속 돌면서, 음, 하나 더 찾아내겠습니다. 아, 지금 어디 갔나 보자. 요런 거 하나 들고 다니면서, 어, 면접가면서 찾으면 금방 찾는데, 예, 요것도 아니고. 아, 여기 이게 진짜 호피석인 줄 알았네. 와, 이거 봐. 차돌입니다. 차돌도 호피석이랑 비슷해. 깜짝 놀라게 만들, 음, 만들어. 양 상당히 큰 거네. 와, 그래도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걸 봐도 기분 좋습니다. 왜 그러냐면 차돌이지만 그래도 이렇게 나오는 차돌이 드물거든. 예, 제가 지금 저 밑에서 지금 이리로 계속 올라오고 있는데, 예, 혹시 나올 것 같아 갖고 올라왔는데 안 보입니다. 안 보여도, 예, 하나는 보고 가야지. 여기 이런데, 이런 데는 호피석이 있으면 있어요. 예, 귀하지만 이거 봐봐, 이거 봐. 이게 뭐야 이거? 뭐, 이거 호피야? 아, 아니야. 아, 문양인데 잘 나왔다, 문양. 아, 요런 거는 제가 문양은 별로 안 좋아하니까 놓고 그대로 놓고. 이거 봐, 차돌 봐. 차돌 있는 데는 호피석이 백 퍼센트 있는데. 와, 여기 한번 싹 한번 위에까지만 올라가 보고, 제가 한 시간의 여유가 있는데 여유를 한 시간을 좀 알차게 쓰려면 호피석이 좀 빨리 보여주면 빨리 영상이 잡는데, 그러면 다음부터 여기 와서 열심히 찾아보는데, 이거 봐, 여기 물속에 요래 보면 반들반들하게 보이죠? 그런 게 위험한 거야. 어? 아니야. 아, 안 보여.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호피석 같다? 어이? 어이? 와, 차돌이야. 와, 호피인 줄 알았어. 이게 또 눈이 돌아가네. 야, 이런 계곡에 와서, 어, 이거 봐, 이거 봐. 여기도 물속에 봐요. 보이죠, 이렇게. 어우, 이게 다 호피석 같아. 이런 거. 어? 빼볼까? 이야. 아, 아니네. 야, 밑에서 보면 딱 호피석 같은데. 맨질랭도 아니야. 어, 차돌도 있고. 야, 이거, 이게 여기 장마지면 호피석이 보일 거야. 지금은 물때가 하도 끼어갖고 안 보여. 저 밑에 하나 빼 못 봤는데. 아, 이게 다 숨어 있어. 저 황금색 보이죠? 어, 여기 조그만 계곡인데 호피석 똥가리를 하나 봤으니까 이 돌이 다 큰데 호피석이 나오면 큰 거 나오겠는데 여기. 응? 아, 여기까지는 가보고 없으면 되돌아가야지. 만져보 마라. 아니요.
야. 으쌰, 으쌰. 으쌰, 으쌰, 으쌰. 아, 돌아 내려가야 되겠다. 이야, 호피 같은 느낌이 드는데 아니야. 아, 여기도 호피색, 호피하고 헷갈리네, 많이. 이럴 때는 제대로 거, 검사를 해봐야 되는데, 예, 지금 개울물이 깨끗하게 내려오네. 여기 계곡이 깊거든요. 계곡이 깊은데, 예, 이런 데는 이 정도면 없어. 없어. 이거 봐, 차들 봐요. 와, 황금차들. 오늘 날씨가 무지하게 덥네. 무지하게 더워. 예, 요런 쪽, 요런, 요런 걸 다, 어우, 전부 다 차들이 이거 봐. 예, 없습니다. 돌아 내려가야지. 와, 여기 한 시간을 돌았는데, 어, 호피, 그 똥가리 하나 봤는데, 그 똥가리가, 예, 호피가 아닌 걸로 알, 진, 진짜 아닌지 모르겠네요. 어우, 이거 좋죠. 아, 호피석이 한 개 정도 나오면 호피가 없는 거예요. 한 개는 발견했는데, 두 개는 못했습니다. 두 개는. 예, 한 개 정도는, 두 개 정도는 해야 뭐 찾는 맛도 나오는데, 이거 뭐, 예? 찾는 맛이 없어. 이거, 여기 두 시간 돌았는데 땀만 팍팍 났어. 그래서 여기는, 예, 그냥 친구 없으니까 호피가 안 보여. 아, 친구야, 보고 싶다. 빨리 와라. 내일 또 친구랑 같이 또 재밌는, 예, 또 취미생활로, 예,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자, 내일 봐요. 자, 오늘 또 즐거운 금요일 되세요.